지난 7일 이명박 대통령은 제5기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로 이동흡 전 헌법재판관을 지명하였다. 그러나 지명 시부터 지금까지 이동흡 후보자가 헌법재판소장으로서 자격을 갖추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각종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다. 그런데 이동흡 후보자는 공직자로서의 본분을 망각한 각종 비리 의혹에 연루된 것을 넘어서 헌법재판소 수장으로서 요구되는 기본적인 헌법관이나 기본권관조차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다. 이는 그가 제4기 헌법재판소에서 낸 수많은 의견과 판결을 통해 명확하게 알 수 있다.
지금이라도 이동흡 후보자에 대한 지명을 철회하고 기본적인 인권관과 헌법관을 갖추고 있는 사람을 헌법재판소장 후보로 지명해야 한다. 국민주권권 경시하는 이동흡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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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